하나하나씩 다시 뛰어서 전방으로 붙였습니다. 김민재 헤딩 떨어뜨립니다. 코너킥.
자, 코너킥입니다.
네.
뭐 코너킥 상황이 지금 만들 수 있는 가장 베스트 상황이었고요. 자, 이제는 좀 적극적으로 더 붙어주면서 평소보다도 더 많은 선수들이 박스 안에 위치해 있게끔 마련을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코너킥. 손흥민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올라왔습니다. 슛! 자, 지금은 깃발이 올라갔는데요.
자, 지금도 이제 푸싱 파울 반칙이 좀 선언이 됐어요.
김민재 선수가 볼 쪽으로 달려오면서 충돌이 있었고요. 반칙이 선언이 됩니다.
자, 마음이 급할수록 우리가 파울 같은 거 내면 안 됩니다.
네. 자, 다시 우리가 볼을 소유를 빠르게 해야겠습니다. 헤딩 떨어지는 볼. 자, 다시 김진규 골키퍼 쪽으로 갔습니다. 자, 다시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자, 지금 2분이 남았으면 뭐 두 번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플레이를 해줬으면 좋겠거든요.
네. 전방으로 뛰어서 붙였습니다. 떨어지는 볼. 지동원이 따라갑니다. 지동원. 몸싸움에서 끝까지 따라갑니다. 골킥이 선언됩니다. 우리 팬들이 초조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대로 와 있고요. 앞으로 추가 시간 2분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대한민국 카타르의 8강전, 승리하는 팀이 준결승으로 가는 결정전인데요. 자, 일단 볼을 소유했습니다. 손흥민 주고 이승우가 왼쪽으로 넘깁니다.
자, 공간 많습니다. 하나 만들어봤으면 좋겠어요.
김진수가 올라옵니다. 김진수 뒤로 슬쩍 빼주고, 자, 뛰어서 문전으로 붙였습니다. 김민재 헤딩 떨어뜨립니다. 다시 흘러나오고 헤딩. 유자철이 떨어뜨리면서 다시 측면으로 뺐습니다. 김진수의 크로스 올라옵니다. 헤딩.
됐어요!
자!
반칙이 선언되나요?
자, 지금도 네, 반칙이 선언이 됐어요.
측면에서 한 번 더 밀고 올라갔었던 대한민국. 골문 쪽으로 향하는 볼이 나오긴 했는데요. 황의조 선수, 지동원 선수의 반칙이 선언이 되는 상황이군요.
아, 시간이 이젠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딱 한 번 정도 기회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승규가 전방으로 길게 넘겼습니다.
자, 그걸 좀 살려봤으면 하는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 아, 네.
옵사이드. 자, 이제 추가 시간 거의 다 지나가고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은데요. 추가 시간 교체로 활용하고 있는 카타르입니다. 알리 선수를 빼고
자,
7번 알리 리에드 선수가 투입이 됩니다.
정말 딱 한 번입니다.
네. 자, 문전 쪽으로 붙였습니다. 헤딩 떨어뜨립니다. 자, 그리고 주심의 휘슬이 울립니다. 대한민국과 카타르의 8강전, 대한민국이 아쉽게 패하면서 준결승에 진출하는 것이 좌절이 됩니다.
네, 많이 아쉽네요. 열심히 다 해줬지만은 1대 0으로 치면서 저도 뭐라고 얘기는 못하겠지만은 짧은 기간에 벤투 감독이 나름대로 노력하고 선수도 열심히 했는데 결과를 못 가져와서 상당히 아쉬움이 많이 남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사실 우리가 득점할 수 있는 기회가 그래도 뭐 두세 번 정도는 있었는데 이때 넣지 못한 게 결국 카타르에게 가능성을 줬고요. 카타르는 체력이 많이 떨어졌지만 그 와중에서도 할 수 있는 중거리 슈팅 한 방으로 한 골을 만들어내면서 준결승으로 갔고, 자, 우리의 뭐 골 결정력 상당히 아쉽습니다.
많은 기대를 모았습니다만 많은 과제를 안고 돌아가는 벤투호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과 카타르의 경기 아쉽게 우리가 준결승에 진출하지 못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중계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신태원 해설위원, 김한 해설위원 함께했고요. 캐스터 이영진이었습니다. 함께 열심히 응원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뤄질까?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그건 누굴 위한 꿈일까? 그 꿈을 이루면 난 웃을 수 있을까?
지금 내가 어디로 가는 걸까? 나는 무엇을 살아야만 하는가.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순살치킨 좋죠. 먹기는 편하니까.
애들은 좋아하니까.
제일 중요한 맛은?
허니로 살린다. 순살치킨과 교촌 허니소스의 살맛 나는 꿀조합. 교촌 허니순살.
장벽을 넘고 방식을 넘어 놀라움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
이게 바로 너와 나의 리브.
너도 넘어봐.
KB국민은행 리브.
요기요. 오늘도 딱 1인분만 주문함. 누구나 부담 없이 1인분도 배달. 즐거움은 요기부터. 요기요.